홍콩의 대학교에 다니는 여성은 한국 라면을 한 입 먹습니다. 그리고는 처음 먹어보는 맛에 놀라움을 표현하는데요. 라면이 입맛에 맞았는지 다음날 아침에도 컵라면을 먹겠다고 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연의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콩에 살고 있는 제시카입니다. 홍콩에서는 영어로 이름을 사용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홍콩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이에요. 저는 홍콩에서 훠궈나 마라탕 등 매콤한 음식, 향신료가 가득한 음식을 엄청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홍콩 사람들 중에서는 향신료의 냄새가 너무 강해서 잘 먹지 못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이렇게 된 계기는 같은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친구인 리아와 라면을 먹으면서부터였습니다. 리아가 가져온 라면은 한국의 불닭볶음면이었는데 요즘 각종 미디어에서 불닭 챌린지라며 쇼츠 영상과 틱톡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매운지 한 번쯤 먹어보고 싶다고 했더니 리아가 저를 위해 구해다 주었습니다. 리아도 매운 걸 잘 먹지 못해서 혼자서는 못 먹어봤다면서 같이 먹자고 했죠. 홍콩에도 한국의 라면처럼 국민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 면 요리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완탕면입니다. 탱글탱글하면서도 독특한 식감의 면, 깔끔한 국물, 그리고 새우살로 속이 꽉 찬 완탕까지. 맛있는 것은 물론 완탕면 한 그릇에 속이 든든해지는 음식이죠. 하지만 한 가지 오해하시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생각보다 홍콩 현지인들은 완탕면을 자주 먹지는 않습니다. 현지인들에게는 완탕면보다 더 자주 먹는 면 요리가 있는데요. 그 음식은 바로 채자이민입니다. 채자이는 수레를 뜻하고 민은 면을 뜻하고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해석하자면 수레 국수 정도입니다. 길거리에서 음식을 파는 카트가 가끔 보이실 텐데 그 카트에서 파는 국수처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홍콩 음식이 보통 기름지거나 짜서 슬슬 질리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리고 어렸을 때는 매운 걸 잘 먹지 못했어서 한 번쯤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둘이 함께 숙소로 돌아와서 물을 끓이고 라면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면이 익자 물을 버리고 그 위에 소스를 뿌렸는데 코를 자극하는 매운 향 때문에 먹기도 전부터 이마에 땀이 맺히기 시작했죠. 심지어는 눈까지 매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리아도 불닭볶음면은 한국 사람들도 굉장히 매워한다면서 걱정스러워했어요. 우리는 면을 소스와 함께 잘 비볐고 김가루 후레이크도 잘 뿌려서 먹음직스럽게 플레이팅했습니다. 그리고는 한 입 먹었는데 처음엔 매운 줄 모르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매운맛이 확 올라왔습니다. 오랜만에 매운 음식을 먹어서인지 갑작스러운 매운맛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우유랑 음료수도 준비해두었는데 매운맛이 사라지질 않았어요. 리아도 얼굴이 빨개져서 역시 불닭볶음면은 아무나 먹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래도 어렵게 구해온 라면이었기에 우유와 음료수를 먹어가면서 둘이 겨우 하나의 라면을 다 먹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다시는 먹지 못하겠다고 리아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너무나 매워서 앞으로는 먹을 일이 없을 것 같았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매운맛이 매일 밤마다 생각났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워서 겨우겨우 하나를 먹었는데 계속 생각나길래 깜짝 놀랐어요. 제가 웃겼던 건 저만 불닭볶음면이 생각난 게 아니라 리아도 한 번 더 먹어보고 싶다고 메신저로 연락이 왔습니다. 서로 같은 생각을 했던 게 서로 너무 웃겨서 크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엔 다른 매운맛에도 도전해보자고 결심하기로 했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리아와 저는 새로운 음식도 궁금했어서 이번에 홍콩에서 개최하게 된 음식 박람회 비슷한 걸 진행했어서 리아와 함께 가보기로 했습니다. 대학에서 진행하는 것 치고는 규모도 꽤 크고 다양한 것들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렇게 전시장으로 갔는데 생각보다 저희 대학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대학교에서 방문했더라고요. 저와 리아는 생각했던 것보다 긴 줄 때문에 깜짝 놀라면서 오랫동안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서로 라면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저희가 들어갈 차례가 다가왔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다양한 제품들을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박람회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던 곳은 다름 아닌 한국 음식 홍보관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농심, 오뚜기 등등 다양한 식품회사의 제품을 소개해주고 있었는데요. 사람들은 한국의 신제품을 체험해보기 위해서 길게 줄을 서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맡아보지 못한 식욕을 자극하는 냄새가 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한국의 라면을 시식해볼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처음 보는 신기한 기계가 있었고 그 위에 은박지로 보이는 사각형 그릇에 보글보글 라면이 끓여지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기다린 끝에 시식용 라면을 조금 받아서 시식해보는 사람들의 얼굴이 화들짝 놀라는 게 보여서 저와 리아도 라면의 맛이 너무나 기대가 되었습니다. 박람회에 들어오기 위해서 기다린 시간보다 라면을 먹기 위해 기다린 시간이 두 배는 더 길었던 것 같아요. 드디어 저와 리아의 차례가 왔고 홍보를 진행하시던 진행자분들이 저희를 위해 종이컵에 맛있게 끓여진 라면을 덜어주셨습니다. 하나는 순한 맛이고 하나는 매운맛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일반 라면을 먼저 먹어보았는데 한국에서 일반 맛은 홍콩인 기준으로 매콤한 맛과 비슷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맵거나 담백하기만 한 홍콩 음식과는 달리 감칠맛 나고 시원한 매콤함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맛인지 이해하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 처음 먹어보는 사람들의 입맛을 기준으로는 딱 이렇게 설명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그리고 매운맛도 조금 맛보았는데 이미 불닭볶음면을 한번 맛보아서인지 이 정도는 우유나 음료수가 없더라도 먹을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이 들었죠? 홍보관에서는 라면뿐만 아니라 라면을 이용한 새로운 음식들, 그리고 라면에 넣으면 좋을 토핑들도 같이 소개해 주었습니다. 홍콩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한강에서 먹는 라면이 많은 엠지세대들에게 소개되었어요. 홍콩은 강이 조금 더러운 편이어서 강을 바라보면 라면을 먹는 건 상상하기 조금 힘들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한강을 산책하고 먹는 한강라면의 맛이 일품이라고 많은 미디어에서 소개해 주었습니다. 저와 리아는 라면 뿐만 아니라 한국의 다양한 음식들을 시식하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사실 홍콩에서도 훠궈나 마라탕처럼 국민 음식이라고 하는 음식들이 있는데요. 각각의 음식마다 향신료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서 조금 질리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일본은 라면의 시작점이라고 보아도 무방한데 그런 일본에서도 한국의 라면의 인기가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라면을 먹고 나니까 마라탕이나 훠궈, 완탕면은 생각도 나지 않을 만큼 한국 라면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먹을수록 계속 생각나는 맛이었고 꼬불꼬불한 면발에 국물이 잘 스며들어서 특별한 매력이 있었죠. 요즘에는 홍콩의 작은 마트에서도 다양한 한국 제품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어요. 그리고 맵기에 관한 부분도 한눈에 알아보기 쉽도록 상품명 옆에 빨간색으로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친절히 설명이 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저는 사실 라면을 알기 전에는 한국에 관심이 크게 없어서 이 정도로 한국이 인기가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역시 엠지세대 사이에서 인기를 끌다 보니까 너도 나도 젊은 층을 이끌기 위해서 한국 음식들을 수입한 것이었죠. 덕분에 리아가 어렵게 구했던 불닭볶음면도 먹고 싶다면 언제든지 마트에서 구매가 가능할 정도로 편리해졌어요. 저와 리아는 라면 때문에 한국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고 끝내 한국에 여행까지 가자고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돈이 넉넉하지 않아서 짧은 일정으로 가기로 했지만 한국이 홍콩보다는 작은 나라니까 짧은 일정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을 했죠. 저하고 리아는 라면 말고도 한국 드라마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특히나 박서준 배우가 나오는 이태원 클라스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홍콩 사람들도 굉장히 좋아할 만한 외모에 극중 배역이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결국에는 대기업을 이기는 회사를 성장시킨다는 내용이 젊은이들의 가슴을 울리기에 충분했죠. 처음에는 악역에게 계속해서 지는 모습을 보여서 걱정도 하고 그런 고난을 다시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쩌면 한국인들의 성장하는 밑바탕이 포기하지 않는 끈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 위주로 술집을 운영하는 내용이었는데 한 번쯤 먹어보고 싶어서 군침을 흘리며 드라마를 시청했었죠. 홍콩에서 한국까지는 그리 멀지 않았기 때문에 순식간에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인천공항은 제가 출발한 홍콩 국제공항보다 시설이 훨씬 좋았습니다. 과장을 조금 더 보태자면 비교도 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공항에 엄청난 사람들이 여행을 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고 승무원들은 하나같이 예쁘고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공항은 면세점, 편의점, 약국, 휴게실 등 승객을 이동시키기 위한 공간으로만 활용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문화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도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놀라웠던 점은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발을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데 계속 앞으로 가더라고요. 리아는 저게 바로 한국의 무빙워크라는 거라고 했습니다. 무빙워크는 마치 에스컬레이터처럼 길가 위에 있는 레일인데 가만히 서 있으면 목적지까지 레일이 움직여서 도착하는 형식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모습에 저는 웃기기도 하고 놀랍기도 했답니다. 그 밖에도 에스컬레이터, 안내 표지판 등 다양한 시설이 곳곳에 있어서 굉장히 넓은 공항임에도 불편함이 거의 없었어요. 저와 리아는 입국 수속을 빨리 마치고 짐을 찾고 유심칩을 바꾸기 위해 안내 데스크로 향했습니다. 저와 리아는 한국이 인터넷이 빠르다는 한국 여행 후기를 봐서 유심칩을 바꿀 때 꽤 기대가 컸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빨라봤자 얼마나 빠르겠어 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심칩을 바꾸자마자 저와 리아는 깜짝 놀라게 되었어요. 인터넷에 검색을 하자마자 바로 화면에 검색되었고 심지어는 이 모든 게 여행 내내 무료라는 게 놀라웠어요. 한국분들은 이런 상황이 당연한 듯이 핸드폰만 보고 돌아다니던데 진짜 홍콩인으로서 한마디 하자면 이런 인터넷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다는 걸 감사히 여겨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놀라움을 잠시 뒤로 하고 서둘러 짐을 찾아서 숙소로 향하기 위해 출입국장 밖으로 나왔습니다. 빵빵한 인터넷으로 숙소를 갈 수 있는 최단 경로를 검색해서 이동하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제 위치가 어디에 있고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는지 검색할 수 있어서 순식간에 지하철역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은 공항이랑 엄청 가까이에 있으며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대중교통 시스템이 놀랍기도 했죠. 한국 여행 후기에도 있듯이 지하철역으로 가서 교통카드를 사서 충전을 하였고 지하철을 타기 위해 내려갔는데 탑승 지역에 끝도 없이 세워져 있는 투명 문이 있어서 놀라웠습니다. 홍콩도 물론 스크린도어가 있는데 대부분 베이징이나 상하이 지하철에만 설치되어 있거든요. 백 퍼센트 전면 설치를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다고 했지만 아직까지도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한국처럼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전면 유리로 멋지게 설치되어 있는 게 보니 홍콩인이지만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역을 보니까 왜인지 모르게 홍콩이 작고 하찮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승객의 안전까지 생각하는 대중교통을 모든 시민들에게 제공한다는 게 너무 현대적이고 놀라웠죠. 그리고 지하철 내에서는 지하철이 몇 분 뒤에 도착하는지 알려주기도 했고 어디 역에 위치해 있는지 알려주었죠. 저와 리아는 캐리어를 이끌고 지하철을 타게 되었는데 지하철 내의 좌석 간격도 적당했고 의자 시트도 엄청 깔끔했죠. 무엇보다 지하철 내부는 엄청 깨끗했어요. 바닥에 누워있는 노숙자도 없고 쾌적하게 운영되도록 따뜻한 바람도 잘 나오고 있었죠. 그리고 의자에 앉자마자 저와 리아는 따뜻한 의자에 그만 온몸이 부르르 떨렸습니다. 모든 피로가 싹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고 의자에서 엉덩이를 떼기가 싫을 정도였어요. 이런 의자를 처음 앉아보니까 신세계가 따로 없었죠. 중간에 내려서 버스로 갈아타야 했는데 한국에서는 버스와 지하철을 일정 시간 안에 환승하면 추가 요금을 백 정도만 내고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런 점도 너무나 편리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공간도 따뜻한 의자와 바람을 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춥지 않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처음 이용하는 한국의 대중교통이다 보니까 엄청난 편리함에 저와 리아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빠른 인터넷 속도, 쾌적한 대중교통 이용, 편리함을 모두 갖추어서인지 숙소까지 별다른 문제 없이 도착할 수 있었어요. 저와 리아는 숙소에서 짐을 풀고 가장 먼저 향한 곳은 매운 낙곱새를 판매하는 식당이었습니다. 낙지와 곱창과 새우를 함께 매운 소스에 졸여서 먹는 음식인데 이게 저희 엠지세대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었거든요. 식당에 가서 테이블에 앉아 주문을 하려는데 옆에 있는 태블릿으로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따로 직원을 불러서 설명을 듣지 않아도 되고 태블릿에는 홍콩어로 설명도 잘 되어 있어서 주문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먹고 싶은 낙곱새를 이 인분 주문했고 맵기는 보통 맛으로 정했어요. 사실 오 단계 핵폭탄 맛도 있었지만 조금 겁이 나서 가장 기본적인 맛으로 주문하게 되었죠. 그리고 한국의 전통 술이었던 막걸리도 주문했는데 막걸리는 쌀을 발효시켜서 만든 술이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흰색 막걸리를 주전자에 담아서 컵도 아닌 그릇에 부어 먹는 술이었죠. 일반적인 술보다 시원하고 달달해서 낙곱새를 먹다가 매울 때 한 모금 하면 좋을 거라고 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모든 주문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편했어요. 주문한 지 오 분도 되지 않아서 저희가 고른 낙곱새가 큰 냄비에 담겨져 나왔습니다. 빨갛게 물든 음식을 보니까 처음 불닭볶음면을 먹었을 때처럼 이마에 땀이 맺히는 게 웃겼습니다. 그리고 대접에 하얀 쌀밥도 나오더니 낙곱새를 넣어서 비벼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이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 밖에도 오뎅볶음, 미역줄기 등등 다양한 밑반찬들이 나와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음식만 나오지 않고 다양한 음식들이 제공되는 게 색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익은 낙곱새와 콩나물 무침, 김가루를 밥에 넣고 슥슥 열심히 비볐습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곧바로 낙곱새 비빔밥을 한 입 떠서 먹어보았는데 불닭볶음면을 먹을 때와는 또 다른 매운맛으로 저의 혀를 자극했어요. 조금은 맵긴 했지만 밥과 김가루, 콩나물 무침이 어느 정도 매운맛을 중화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리아는 한 입 먹자마자 너무 맵다면서 막걸리를 벌컥벌컥 들이키더라고요. 막걸리는 무슨 맛일까 궁금해서 저도 한 잔 따라서 먹어보았는데 그 맛은 사이다와 비슷하기도 하면서 맥주 같은 탄산감도 있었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애매한 술이고 어떻게 보면 달달하고 음료수 같은 느낌이었죠. 낙곱새는 홍콩의 마라탕처럼 맵고 향신료가 가득한 맛이 아니고 약간의 단맛과 감칠맛이 한 번에 어우러진 고추장 맛이었어요. 한국인들이 왜 맛있게 맵다고 하는지 이제는 알 것 같았죠. 들어간 재료들도 하나같이 신선해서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었습니다. 맵지만 자꾸 먹게 되는 양념이 저를 자꾸만 유혹했어요. 그렇게 막걸리와 낙곱새를 배부르게 먹은 저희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기로 했습니다. 정말 신기한 게 한국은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곳이 많다는 거예요. 그것도 사람이 없는 무인으로 말이죠. 홍콩에서는 이런 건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아마 있어도 금방 망할 거예요. 왜냐하면 홍콩인들은 사람이 없으면 결제를 하지 않을 게 뻔하거든요. 세상이 아무리 좋아졌다고 해도 아직까지 저급한 홍콩인들의 인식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행복한 여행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한국이 작아서 여행 계획을 짧게 잡았던 게 후회가 될 지경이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한국에서 유명한 명동을 향했는데요. 여기는 홍콩인들이 자주 와서인지 밖에서 홍보하시는 분들 중에는 중국어를 유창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신기했던 건 어떤 매장을 들어가던지 직원들의 따뜻한 인사와 함께 추위를 한 번에 잊게 해줄 만큼의 난방이 가동되고 있었어요. 지하철에서도 따뜻하더니 한국은 겨울에 따뜻하지 않은 곳이 없다고 느낄 정도였죠. 명동에서 유명한 성당 앞을 지나고 나니까 다양한 포장마차, 카페, 음식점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많은지 발 디딜 틈이 없더라고요. 저와 리아는 이제는 한국의 매운맛에 적응했다고 생각해서 이번엔 떡볶이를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낙곱새에 비하면 떡볶이는 그렇게 매운 음식은 아니지만요. 후기를 보니까 한국에서 제대로 된 떡볶이를 먹으려면 포장마차에서 먹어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주저하지 않고 근처에 인기가 가장 많아 보였던 떡볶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떡볶이와 순대, 그리고 튀김을 일 인분씩 시켰어요. 과연 이번 한국 음식은 저희에게 또 어떤 감동을 줄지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나온 떡볶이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엄청 예뻤어요. 커다란 떡에 빨간 소스가 버무러져 있는데 조명을 받아서인지 반짝반짝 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튀김은 한 번 더 튀겨서 주셨는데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겨울에 먹기 딱이었습니다. 저희는 순대가 나오기 전에 바로 떡볶이부터 먹어보게 되었어요. 매콤한 양념이 떡에 잘 스며들어서인지 포크질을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가게 사장님께서 튀김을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 먹어보라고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그 맛이 두 배는 올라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바삭한 튀김옷에 맵고 달콤한 떡볶이 소스가 묻으니까 마치 탕수육을 소스에 찍어서 먹는 느낌이었죠. 리아는 어떻게 한국은 포장마차에서 조차 우리를 감동시키냐며 떡볶이와 순대를 거의 흡입하듯이 먹어치웠어요. 그리고 홍콩 가면 못 먹으니까 한국에 있을 때 많이 먹어두자고 농담까지 하더라고요. 순대는 다양한 내장과 함께 나와서 맛있게 먹었고 서비스로 오뎅도 한 개씩 먹으라고 해주셨습니다. 오뎅 국물까지 먹으니까 얼어있던 손과 몸이 녹는 듯 했어요. 포장마차 식사까지 마무리한 저희는 명동에 있는 화장품 가게로 향했습니다. 홍콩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화장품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저도 그동안 사고 싶었지만 한국 제품이 홍콩에서 팔릴 때 은근 프리미엄이 붙어서 사기가 힘들었거든요. 이번 기회에 많이 사서 쟁여둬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명동 길거리에는 홍콩어 팻말을 들고 홍보하는 화장품 가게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딜 가든지 크게 어려움 없이 제가 원하는 제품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길거리에는 다양한 외국인들도 정말 많았는데 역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 요즘에는 인종차별이라는 문제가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한국인들은 외국인들에 대한 인종차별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명동 길거리는 마치 사람이 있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깨끗했어요. 물론 아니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최소한 제가 다녀온 한국의 명동은 엄청 깨끗했습니다. 홍콩은 이와는 정반대예요. 사람이 많으면 많아서 지저분하고 사람이 적으면 적어서 지저분하답니다. 그리고 미디어를 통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몇몇 홍콩인들은 길거리에서 대소변을 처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몰상식한 사람들이 많다는 건 아마 익히 들어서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홍콩인이지만 이런 부분들은 한국에 본받아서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고 고쳐야 할 점은 빨리 고쳐야지 더 성장한다고 생각하거든요. 화장품도 넉넉히 구매했겠다. 저희는 다시 숙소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저녁 시간이 되니까 더 활발해지더라고요. 직장에서 퇴근한 사람, 연인과 함께 데이트를 하는 사람으로 명동의 길거리는 전보다 훨씬 붐볐어요. 가는 길에 커피 한잔 하려고 스물네 시간 운영한다고 쓰여져 있는 커피 가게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종업원이 안 보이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곳은 아까 아이스크림 가게와 마찬가지로 무인 카페였습니다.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커피를 먹는지 시긴했는데 한국인들은 이런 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무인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더라고요. 가격도 다른 카페들보다 저렴해서인지 무인 카페 안에는 긴 줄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도 오고 다양한 기계들이 개발되다 보니까 사람의 일이 점점 줄어든다는 생각에 걱정도 조금 되었지만 그만큼 편리한 시대가 새로 시작한다는 걸 한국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었죠. 그리고 한국인들은 어찌나 친절하던지 저희가 기계 앞에서 사용법을 헤매고 있으니까 바로 뒤에 있던 아름다운 여성분이 저희의 주문을 도와주시기까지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여행하는 내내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려움에 빠진 저를 모른 채 하지 않고 도움을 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리아와 저는 한국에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첫 해외 여행이라서 걱정도 된 게 사실이었지만 한국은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꼭 한국에 여행하러 오자고 다짐했어요. 그때는 한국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해서 한국어로 대화도 나누어 보고 싶어졌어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제시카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요즘 해외에서는 한국 음식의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가 유명해서의 영향도 있고 한국 아이돌 가수들의 영상을 보고 좋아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제시카 씨는 친구와 함께 한국의 다양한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서 한국 여행을 다녀왔고 그 여행이 즐겁고 행복했다는 사연이었습니다. 항상 즐거운 해외 사연을 들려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감동이 넘치다입니다. 저희 채널의 회원이 되어주신다면 더욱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회원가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정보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